바로 눈이 무거워져요. 얼굴도 짧아 보이고 마리오네트 주름도 예방할 수 있어서 정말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보톡스 부위예요. 몇 개월 지나면 어차피 다시 주름 생기는데 전 안 맞을래요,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아니에요. 이걸 모르고 보톡스 맞았다가는 진짜 큰일 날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유주입니다. 오늘은 진짜 젊어지고 싶다면 꼭 맞아야 하는 보톡스 세 부위를 알려드릴 건데요. 많은 분들이 보톡스 하면 걱정하는 부작용들과 보톡스 하면 오히려 더 빨리 늙는다 하는 이런 무서운 소문들 오늘 싹 다 정리해드릴게요. 오늘 제가 이야기하는 보톡스 세 부위는 노화의 시계를 거꾸로 되돌릴 수 있는 부위인데 지금 여러분이 예상하시는 거랑 완전히 다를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특히 이걸 모르고 보톡스 맞았다가는 진짜 큰일 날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미간이에요. 미간은 이렇게 인상 쓸 때, 집중할 때 우리가 특히 힘을 많이 주는 부위죠. 인상을 쓰면서 미간 근육을 계속 쓰면 일단 표정이 환해 보이고 점점 미간 근육이 커지면서 이마가 울퉁불퉁해지고요. 나중에는 패인 주름까지 생기고 나서 보톡스랑 필러까지 같이 해야 되는 상황이 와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래서 미간 보톡스는 미리미리 꼭 해야 되는 부위인데 여기서 제일 많이 하는 걱정이 미간 보톡스 맞으면 눈이 이렇게 무거워지지 않나요? 이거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틀린 얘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보세요. 미간 근육은 가만히 있을 때는 이렇게 눈이 편안하게 있다가 미간에 힘을 주면 보이시죠? 눈이 오히려 더 작아지거든요. 미간 근육은 힘을 주면 눈을 작아지게 만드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미간 근육에 보톡스를 맞아서 미간 근육에 힘이 풀리면 눈은 커지는 게 맞아요. 그런데 왜 미간 보톡스를 맞았을 때 눈이 작아지냐? 그건 바로 이마 근육에 보톡스를 잘못 맞았기 때문인데요. 미간 보톡스를 맞는다고 하고서 보톡스를 빵, 빵, 빵 이렇게 딱 세 군데 맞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맞으시면 바로 눈이 무거워져요. 미간 근육은 눈썹 바로 근처에 있는 이 부위와 바로 옆에 있는 부위, 그다음에 눈썹 산이 있는 자리, 이렇게 세 부위를 눈썹을 최대한 가깝게 맞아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콧잔등 바로 근처까지도 보톡스를 맞아줘야 골고루 힘이 풀리면서 눈이 편안하게 뜨이게 돼요. 이렇게 맞으면 눈이 무거워지는 부작용 없이 표정은 부드러워지고 인상도 젊어져요. 두 번째는 눈가 보톡스예요. 눈가는 특히 피부가 얇은데 우리 하루에도 수천 번, 수만 번을 눈을 감았다 뜨고 웃고 찡그리고 하면서 눈가의 근육을 움직이게 되잖아요. 눈가에 잔주름이 빠르게 생길 수밖에 없어요. 눈가 보톡스에 대해서도 걱정하는 1순위가 눈의 표정은 너무 중요한데 보톡스를 맞으면 눈이 경직되어서 표정 못 짓는 거 아니에요? 이거거든요. 그런데 눈가 보톡스를 맞고 눈웃음도 못 짓고 어색해지는 대부분은 너무 가까이 맞았을 때 생기는 부작용이에요. 딱 주름이 생기는 여기 눈 바로 근처에 있는 부위를 땅, 땅, 땅 이렇게 세 군데 바로 맞으면 눈이 아예 움직여지지도 않고 웃는 게 안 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실눈 뜨는 것도 안 되고 찡그리는 것도 잘 안 될 수 있어요. 너무너무 불편하거든요. 눈가 보톡스는 최소한 눈에서부터 1.5에서 2cm는 떨어진 자리부터 맞으셔야 되고요.
땅땅땅 이렇게 세 군데 강조해서 맞는 게 아니라 부드럽고 골고루 힘이 풀릴 수 있도록 여러 자리에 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맞아주셔야 돼요. 그러면 웃을 때는 충분히 자연스러우면서도 너무 진하게 굵게 잡히는 주름이 살짝 연해지는 정도로만 조정할 수가 있어요. 이게 제가 맞는 방식인데 저는 눈가 보톡스는 거의 맞은 지 7년, 8년이 됐거든요. 눈웃음 정말 잘 되고 주름은 덜 생기는 이 정도로 충분히 조절해서 맞으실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바로바로 입꼬리 보톡스인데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얼굴이 길어지고 입꼬리도 내려가고 마리오네트 주름까지 생기게 되죠. 약간 이런 식으로 힘을 주면서 입가 표정을 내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입꼬리가 처지고 내려가지 않게 입꼬리가 부드럽게 올라가면서 약간 웃는 듯한 인상으로 만들어주는 대표적인 시술이 바로 입꼬리 보톡스예요. 근데 여기서 제일 무서워하는 건 한 가지인데 바로 입이 돌아가는 거거든요. 입꼬리 보톡스를 잘못 맞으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입이 돌아가 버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잘못된 보톡스의 위치 때문에 그런데 입꼬리의 끝점에서부터 1cm 아래, 1cm 가쪽으로 여기에서부터 보톡스를 맞으면 입이 절대 돌아가지 않아요. 근데 여기에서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됐을 때는 이렇게 입술을 움직이는 근육에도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입이 돌아가 버릴 수가 있어요. 맞는 위치만 정확하게 하면 입꼬리를 내리는 근육에 힘이 빠지니까 오히려 더 잘 웃어지고요. 얼굴도 짧아 보이고 마리오네트 주름도 예방할 수 있어서 정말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보톡스 부위예요. 자, 이렇게 세 가지 보톡스 제가 추천드렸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보톡스 하면 뭔가 무섭고 맞으려니까 겁이 나시는 분들 너무 많으실 것 같아요. 보톡스에 대한 오해와 진실 한번 알아가 볼게요. 첫 번째, 보톡스에 대한 오해. 보톡스를 맞으면 그 일시적인 효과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몇 개월 지나면 어차피 다시 주름 생기는데 전 안 맞을래요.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아니에요. 꼭 아셔야 되는 게 보톡스는 보톡스의 효과가 작용하는 딱 기간 동안만 주름이 안 생긴다, 이것만 보셔야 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주름은 가만히 두면 계속 깊어질 일밖에 없거든요. 근데 보톡스를 맞으면 그 기간 동안은 보톡스의 효과 때문에 주름이 더 이상 깊어지지 않잖아요. 이게 예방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안티에이징의 가장 첫 번째 단계로 꼭 하셔야 되는 시술이에요. 보톡스는 그때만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근본적으로 노화 과정을 늦춰줄 수 있는 시술이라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두 번째, 보톡스에 대한 오해. 보톡스를 계속 맞으면 내성이 생겨서 큰일 난다, 이건데요. 보톡스 내성은 승모근이나 종아리처럼 200유닛, 300유닛 이렇게 고용량으로 맞는 걸 막 한 달 이내로 자주 맞았을 때 내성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정도이지, 실제로 제가 느끼는 보톡스 내성은 한 1000분의 1 이하의 확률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내성이라고 하면 왠지 무서운 일인 것 같지만 보톡스 내성이 생겼을 때의 가장 나쁜 점은 보톡스가 안 듣는다라는 거거든요. 저처럼 보톡스 없으면 못 사는 사람한테는 큰일이지만 어차피 아주 가끔 보톡스를 맞을까 말까 하는 사람한테는 보톡스 내성 생겨봐야 사실 무슨 일이 있는지 체감할 수조차 없어요. 세 번째, 보톡스를 맞으면 근육이 빠지니까 얼굴에 받쳐주는 근육이 없어져서 오히려 더 빨리 늙는다. 이것도 절대 아니에요. 보톡스는 근육 전체를 100% 마비시켜서 근육을 다 사라져버리게 하는 게 전혀 아니거든요. 근육에 쓸데없이 과도하게 들어가는 힘을 풀어주는 정도로 보톡스를 맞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미간에 계속 인상을 너무 많이 찌푸려서 잘 때도 계속 인상 쓰고 자는 사람이랑 보톡스 맞아서 미간에 인상 안 쓰고 자는 사람, 누가 더 빨리 늙을까요? 근육에 과도하게 계속 힘을 줘서 이렇게 찡그리고 있으면 이게 피부를 다 주름지게 만들고 더 접히게 만들면서 얇아지게 만드니까 과도하게 힘이 들어가는 거 꼭 풀어줘야 피부가 훨씬 더 천천히 늙게 돼요. 마지막으로 보톡스는 가장 보편적인 시술이니까 아무 데서나 싼 데서도 맞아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아니에요. 보톡스는 이렇게 미용을 접하게 되는 의사들이 가장 처음으로 맨 먼저 배우는 시술이기 때문에 정말 보편적으로 많이 하는 시술이고 가격대도 정말 많이 낮아져 있는데요. 또 한편으로는 경력이 쌓이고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제일 어려운 시술로 꼽는 게 바로 보톡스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근육을 쓰는 습관도 다르고 표정도 다르고 좌우도 다 다르다 보니까 어떤 사람한테 어떻게 보톡스를 맞아야 제일 예쁜 결과가 나올지는 많은 경험이 쌓여야지만 딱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값싼 공장형 병원에서 맞는다라고 하면 대화를 충분히 해보면서 내가 막 은연중에 쓰는 표정 이런 것들 다 체크해서 시술이 안 되다 보니까 되게 일괄적으로 미간 보톡스는 빵빵빵, 눈가 보톡스는 빵빵빵 이렇게 정해진 대로 맞거든요. 그러면 누군가는 얻어 걸려서 효과 좋은 사람도 있고 누군가는 그냥 난 효과 별로 없네 이런 사람도 있지만 제일 큰 문제는 누군가에게는 큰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다는 점이에요. 처음부터 효과 좋게 부작용 없이 보톡스를 맞고 싶으시다면 제대로 내 근육을 파악해 줄 수 있는 실력 있는 의사 선생님 찾아가서 맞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저는 보톡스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의사인데 아직도 보톡스에 대해서 무조건 부자연스러워진다, 나쁜 시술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보톡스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좀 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로 열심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안녕.